여러분, 오늘 팀 다이아몬드는 여러분에게 보낼 아주 짧은 비디오를 만들었는데 이 비디오는 매우 짧지만 매우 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왜냐하면 이 비디오는 비즈니스 모델에서 독특한 비즈니스의 획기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델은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비즈니스 모델 중 가장 강력한 것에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이 놀라운 모델을 설명하기 전에 참가자들이 첫날부터 세계에서 달성한 결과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성공적이고 매우 인상적인 사람은 팀 밀러입니다. 그는 미국에서 노숙자이며 팀 밀러는 사업을 운영하고 노숙자가 될 정도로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여 만에 그는 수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 밀러는 단 육 개월 만에 그보다 몇 배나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가 너무 잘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팀 밀러는 이 비즈니스 모델을 공용 컴퓨터에 등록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는 미국 정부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팀 밀러는 그것을 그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팀 밀러가 한 일이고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팀 밀러만이 이런 결과를 얻은 것이 아니라 지난 몇 달 동안 전 세계의 많은 회원들이 그것을 해냈고 그들은 모두 수만 달러의 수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비즈니스 모델의 특별한 점이 무엇인지 궁금하시겠죠? 이제 이 비즈니스 모델이 지난 육 개월 동안 제공한 인상적인 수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을 리구드이라고 합니다. 다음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 미국의 리구드 컴퍼니는 운영 육 개월 후 회원수 사십만 명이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인상적인 비즈니스 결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사십만 회원은 리구드의 사십만 충성도 높은 고객입니다. 우리가 감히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 리구드의 모든 구성원은 리구드이 우리에게 매우 잘 서비스하고 있음을 이해하기 때문에 충성도가 높은 고객이 됩니다. 왜 최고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리구드 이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이미 사십만 명이 회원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리구드는 광고에 많은 돈을 쓰나요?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나요? 이에 대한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구드는 가장 낮은 운영 비용으로 글로벌 시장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smart lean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해왔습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은 항상 고객의 이익과 비즈니스 파트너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리구드는 운영에 들어간 지 짧은 시간에 전 세계적으로 넓은 시장을 갖게 되었습니다. Smart lean 비즈니스 모델을 운영하기 위해 리구드는 다음 다섯 가지 비즈니스 모델의 강점을 적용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LiveGood의 전자상거래층의 모델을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델을 참조하면 아마존을 확실히 생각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처음에 아마존은 온라인 도서 사업으로 시작했지만 이후 아마존은 백팔십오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삼억 개 이상의 회원 계정을 보유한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전자상거래 모델의 적용은 LiveGood 이 공간 임대 비용, 창고 임대 비용, 직원 급여 및 상여금, 사무실 비용 등과 같은 많은 운영 비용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품의 판매 가격. 현재 LiveGood는 미국에서만 창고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백 개 이상의 국가 및 영토에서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의 사실은 LiveGood의 결정적이고 정확하고 명확한 결정으로 전자상거래 플랫폼 모델을 선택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LiveGood이 도매가로 리테일 모델을 적용한 점인데, 이는 가장 빠른 고객 확장 모델이자 가장 지속 가능한 고객 유지 모델이기도 하여 원하지 않는 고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특히 도매가로 사려면 꼭 대량으로 살 필요는 없고 소량씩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 모델에 따르면 코스트코 컴퍼니는 가장 효과적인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코스트코가 도매가로 소매 모델을 적용한 이후로 코스트코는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현재 LiveGood은 코스트코가 오랫동안 최적화한 도매가로 리테일 비즈니스 모델을 적용하고 있으며 LiveGood은 회원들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효과적이고 점점 더 최적으로 적용될 것입니다. 점. 여러분, 셋째, LiveGood는 멤버십 사이트 모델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이 이해됩니다. 고객이 멤버십 카드를 부여받은 경우 멤버십 카드가 없는 고객 또는 멤버십 카드는 있지만 빈 멤버십 카드가 없는 고객보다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빈 멤버십 카드의 혜택은 일반 멤버십 카드보다 높습니다. 현재 이 비즈니스 모델을 적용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고 매우 성공적이어서 적격한 고객을 선별하고 이들 고객이 회비, 즉 회비를 납부하기로 동의하고 정기적으로 가입하시면 많은 특전을 얻게 됩니다. 당신이 구매할 때, 예, 아마존 컴퍼니는 연회비가 구십구 달러인 아마존 프라임이라는 멤버십 카드를 판매합니다. 이 카드가 있는 회원은 아마존에서 판매 중인 일억 개 이상의 제품에 대해 무료 배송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할인 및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는 또한 육십 달러 또는 백이십 달러 위 일 년 회비로 이 비즈니스 모델을 채택합니다. 백이십 달러 프리미엄 회원은 더 낮은 가격을 받는 것 외에도 코스트코 매장에서 매년 총 구매 금액의 이 퍼센트를 캐시백 받습니다. 코스트코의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이천이백이십칠억 달러로 삼십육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지만 신규 연회비는 사십이억 달러의 막대한 수익을 창출해 이천이십이 년 전체 수익의 오십사 퍼센트에 기여했다.
여기에서 어떤 기업이든 멤버십 사이트 모델을 적용하면 확실히 많은 충성도 높은 고객을 창출하고 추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발맞추어 일부 에스엔에스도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들의 혜택을 늘리기 위해 회비를 부과하기 시작했고, 또한 이러한 에스엔에스들이 수익을 높이고 수익을 늘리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점. 현재 리굿은 매우 독특한 멤버십 사이트 모델을 적용하고 있으며, 리굿의 모든 회원은 브이아이피 회원이며, 특별한 점은 모든 회원이 사십 달러의 동일한 가입비를 지불하고 고정 수수료를 지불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회원이 받는 혜택은 엄청납니다. 첫 번째 혜택, 시세 대비 최대 칠십오 퍼센트의 초절감 가격으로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리굿은 구십 일 이내 백 퍼센트 환불 정책으로 제품 품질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회원이 제품 품질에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 회원은 별도의 설명 없이 환불 요청 양식을 작성하고 제품 상자를 발송하기만 하면 백 퍼센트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LiveGood 이후에 환불 보증을 제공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제품 품질에 대한 믿음입니다. 리굿의 모든 제품은 시장에 출시되기 전에 매우 엄격한 테스트를 거쳤으며 당국의 완전한 품질 인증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혜택, 회원으로서 비즈니스 시스템에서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리굿은 회비 기금의 팔십이 퍼센트를 사용하고 매월 회비를 징수하여 회원에게 보상을 지급하며 회원이 리굿에 가입하도록 추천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해당 금액을 받게 됩니다. 회원이 회원을 리굿에 적극적으로 소개하면 더 많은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회원 펀드를 광고에 사용하는 대신 리굿은 리굿과 함께 비즈니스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참여하는 회원에게 보상하기 위해 펀드를 현명하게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LiveGood 회원들은 상품을 초저가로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시스템에서 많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리굿의 각 구성원은 항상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 역할은 고객이고 두 번째 역할은 비즈니스 파트너입니다. 이를 통해 구성원과 리굿의 관계는 더 가깝고 오래 지속됩니다. 혜택. 여러분, 다음으로 리굿의 네 번째 모델 적용은 제휴 마케팅이다. 제휴 마케팅 모델은 많은 기업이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휴 마케팅 모델은 종종 회원이 잠재 고객에게 도달할 수 있는 판매 퍼널, 판매 관리 페이지 및 많은 양질의 미디어 콘텐츠를 갖도록 도와줍니다. 마찬가지로 제휴 마케팅 모델을 적용할 때 리굿은 각 회원에게 제공할 고유한 마케팅 전략으로 여러 언어로 번역되는 세 개의 웹사이트를 구축했습니다.
회원은 적절한 잠재 고객에게 즉시 복사하고 공유하기만 하면 됩니다. 백오피스 시스템에 로그인한 회원은 모든 마케팅 및 비즈니스 활동을 매우 지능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리굿은 다섯 번째 모델인 네트워크 마케팅 모델을 적용했다. 위의 네 가지 모델에서 일부 비즈니스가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그런 다음 대부분의 회사가 광고를 해야 하고 판매를 늘리기 위해 광고에 많은 돈을 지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만 광고를 안 하고 있지만 도매가로 소매 모델을 매우 효과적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매년 많은 신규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모델을 적용하면 리굿은 광고를 게재하지 않아도 입소문 마케팅, 즉 새로운 고객을 찾기 위해 자신을 퍼뜨리는 회원 덕분에 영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많은 가치를 받는 회원들은 확실히 적극적으로 소문을 퍼뜨릴 것입니다. 현재 리굿은 회원 자금의 팔십이 퍼센트를 네트워크 마케팅 정신에 입각하여 회원 자금의 팔십이 퍼센트를 사용하여 합리적인 방식으로 회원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영상 대본을 만들기 시작했을 때 영상 초반에는 육 개월 운영 후 리굿의 영업 실적이 사십만 회원이었지만 이 영상을 완성하려고 할 때 오늘 오늘, 즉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일주일만 더 있으면 총 회원수가 오십만 명에 달하는데 이 결과는 리굿이 획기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다는 증거겠죠? 리굿은 위에서 분석한 다섯 가지 모델 중 가장 좋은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리굿은 올인원입니까? 리굿이 구현하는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에서 많은 회원들이 더 나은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왔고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많은 가치 있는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파하고 싶은 메시지이므로 여러분이 리굿에 가입하기로 가장 빠른 결정을 내리고 리굿을 이 세상에 더 많은 사람들의 삶에 전파하는 데 동참할 수 있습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비디오를 통해 우리는 귀하가 획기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식별했으며 귀하에게 매우 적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선택 여부는 귀하의 것입니다. 단돈 오십 달러 면시대의 흐름을 따라가고 전 세계 수십억 인구의 스마트하고 경제적인 소비 니즈에 충실한 스마트 기술 플랫폼에서 정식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팀 다이아몬드의 편에서 최고의 재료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여러분 곁에 있기로 다짐했습니다. 이 문서를 서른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 및 더빙하고 글로벌 규모에서 리굿과 비즈니스 기회를 공유할 수 있는 스마트 웹사이트를 만들 것입니다. 엠알, 팀 밀러 및 다른 많은 회원들처럼 돈을 벌고 싶다면 이 비디오 아래에 있는 자리 표시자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귀하의 정보를 남겨주시면 귀하의 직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